안녕하십니까. 메뚜기 주식투자 방송입니다. 금일장은 코스피 연초 효과로 양지수 급등 마감했습니다. 특히나 대통령의 잘못된 주식시장 개혁 언급도 한몫했습니다. 금일장 제약바이오 반도체가 시장을 이끌었죠. 특히나 제약바이오는 셀트리온 그룹주가 선도했고, 반도체는 삼성 하이닉스를 비롯해 온디바이스 AI와 CXL 쪽이 주도했습니다. 제주 반도체나 클리스타 반도체 연일 급등하고 있죠. 제주 반도체는 좀 엄청 올랐죠. 경고 달 때까지 좀 더 갈 것 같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테마로는 이재명 관련주들이 안 좋은 소식에도 불구하고 급등했습니다. 아마 결집할 수 있다는 이유겠죠. 동신건설도 상한 같고, 특히나 제약바이오가 이번에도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열리면 재료 소멸로 갈지 어떨지 지켜봐야겠죠. CS도 마찬가지고, 그렇다고 급락보다는 조정 주고 다시 갈지 지지부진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딱히 지수는 볼 필요 없죠. 종목 장세니까. 자, 그럼 내일장 관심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새해 첫 주식시장으로 작년 종목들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해박했으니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거죠. 물론 네패스나 네패스도 오늘 급등 나와줬고, 뭐 ALT 등 뭐 작년에 뭐 종목들 뭐 잘 가고 있습니다. 잘 가고 있고 뭐 일일이 언급할 순 없죠. 자, 그럼 내일장 관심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로보티즈입니다. 로보티즈이고 자율주행 로봇 관련주죠. 로봇주 다같이 뭐 안가도 가는 종목은 또 가죠. CES 기대감으로 한번 반짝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트상 한 번에 급등은 남아있는 것 같고, 네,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번에 급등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슈어소프트테크입니다. 슈어소프트테크는 소프트웨어 개발 공급업체죠. 안정적으로 우상향하고 있고 뭐 몇 번 언급했던 종목인데, 주봉도 뭐 21선 뭐 올라타 있고 뭐 스윙으로 뭐 끌고 가도 괜찮은 종목인 것 같습니다. 뭐 급등이 나올 수도 있고 뭐 점진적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 계속 잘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꿈비입니다. 꿈비고 이 종목은 다 알겠죠. 저출산이고, 저출산은 계속 얘기가 나오죠. 선거 때까지 계속 얘기가 나올 거고, 선거뿐만 아니라 뭐 대선 때도 마찬가지겠고, 아직 강한 한 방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하는 것 같고, 거래량 터지면서 한방 노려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야금야금 우상향하고 있는데 이러다가 한방 치고 가죠. 이러다가 한방 급등하는 경우가 많죠. 잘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입니다. 이 종목도 뭐 몇 번 들어갔다 나와서 수익 보고 나온 종목인데, 아직 뭐 갈룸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오일선도 살아있고 뭐 주봉 역시 마찬가지. 수익 보고 나왔다고 뭐 안 보는 게 아니죠. 살짝이 되면 계속 주시하고 봐야 되겠죠. 다섯 번째는 반도체 중에 네패스, 아직 갈룸이 많이 남은 것 같아서 저번 방송에서 추천하고 산 분들도 계시면은 다 지금 더 수익권일 텐데, 아직 뭐 매수 유효한 자리인 것 같아서 뭐 살짝 눌러주거나 할 때 뭐 다시 재진입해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주봉, 지금 주봉 월봉은 월봉 쌍바닥 주고 턴하는 모습이죠. 주봉도 횡보하고 이제 고개 내민 것 같고 잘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방에서 함께 해보시죠. 장중 모든 정보 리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새해 첫날 출발이 좋았습니다. 다들 고생하셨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